웰컴저축은행 웰뱅 PBA 챔피언십 육십사 강 경기 신정주 선수와 김봉철 선수의 경기 이제 이 세트로 넘어갑니다. 신정주 선수가 첫 세트는 내줬고요. 이제 이 세트 초구로 출발을 합니다. 일육팔 포메이션. 앞서 김봉철 선수는 뒤로 돌려치기 파이브 쿠션으로 선택을 했고 앞돌리기를 꺼내나요?
자, 지금 회전력을 좀 줄이고 있는 상황이죠. 앞돌리기예요.
넘어가나요? 들어가나요? 네.
조금 넘어갈 것 같아요. 자, 저 먼 거리에 있는 얇은 두께를 치려고 하다가 좀 석연치 않은 것 같아요.
반대편으로 돌아서도 뾰족한 수는 없을 텐데요.
<laughs> 어렵습니다.
옷에도 걸릴 수 있는데. 아, 김봉철 선수는 날씬해서 큰 부담 없네요.
네, 저는 일단 저 자세를 못 취합니다. 어,
아, 뭐 일단 키스도 났고 내공도 빨간 공 있던 자리까지는 보내지 못했네요.
자, 다음 배치 신정주 선수도 그렇게 쉬운 상황은 아닙니다.
네. 지난 크라운 해태 PBA 챔피언십에서 육십사 강 맞붙었을 때 이 세트 십사 대 십오 한 점 차 아슬아슬했던 승부.
정말 아, 에버리지도 높고 재-, 재밌는 경기였겠네요.
네.
자, 세워치기인데요.
자, 쿠션 맞고 아,
아, 정말 간발의 차로 비켜나갑니다. 자, 옆돌리기 키스를 자연스럽게 내리고 가겠죠.
이적구 앞으로 일적구 빼내고 아, 공이 넘어가네요.
아,
이번에도 일적구 컨트롤은 정말 좋았는데요.
그렇죠. 일단 득점이 최우선이 돼야 되거든요.
네. 한두 차례 득점 기회를 놓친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포지션에 신경을 쓰는 전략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는 있는데 짧은 점수의 세트제에서는 약간의 위험성이 있죠.
네, 맞습니다. 자, 안쪽으로 내리는 거죠. 어, 잘 내렸어요.
야, 네. 공의 움직임이 너무나도 간결하고 깨끗하게 느껴졌던 횡단.
자, 득점 이후에도 배치가 좀 어렵습니다.
리버스가 리버스가 아, 예.
아, 좀 아쉽네요.
이번 공격은 조금 답답해하는 모습인데요. 안 들어가고 났을 때.
네. 근데 지금 배치는 워낙에 잘 쳤는데 안 들어갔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네.
자, 뒤돌리기. 뒤쪽 공간으로 친 거죠.
예. 성공합니다. 오늘 김봉철 선수의 뒤로 돌려치기는 뭐 백발백중이네요. 대한민국 양궁 대표팀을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양궁과 또 일맥상통하는 부분도 없잖아 있을 거예요.
네.
네.
양궁이나 사격 선수들이 당구 잘 칠 것 같아요. 일단 흔들림이 없잖아요.
네, 그렇다고 얘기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예.
예전서부터.
연이어 뒤로 돌려치기 성공. 특히 이제 진종오 선수 같은 경우에도 시력이 되게 나쁜데 잘 쏘잖아요.
네.
이게 눈으로 보고 쏘는 게 아니라 당구도 두께를 눈으로 보지 않고 이제 몸의 감각으로 한다고 하잖아요. 그거랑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보는 건 눈으로 봅니다.
아, 그렇죠. 눈으로 보죠. 예.
<laughs>
마음으로 볼 순 없죠.
마음으로 맞춰내는 거죠.
네.
<laughs> 네, 말씀하신 게 진짜 맞는 게 눈으로 딱 보는 두께를 정확하게 다 맞출 수 있으면 뭐 당구가 정말 쉽겠죠.
예.
네. 아, 넘어갑니다.
아, 예.
진짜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뭐 팔분의 일 두께를 딱 정해놓으면 그 두께만 딱 맞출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
네.
네. 자, 비켜치기를 잘 쳤는데 조금 아쉽게 넘어갑니다.
어,
아,
자, 신정주 선수가 지금 테이블 상태에 대한 뭐 불신감이 조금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네.
원투 이후에 곡선이 크게 그려졌거든요.
네. 약간은 혼란스러워하는 듯한 신정주 선수의 모습을 조금씩 반복적으로 보게 됩니다. 두 점. 네, 성공.
네, 좋고요.
아주 간단하게 one bank를 챙겨가는 김봉철 선수.
자, one bank 이후에 다음 배치도 옆돌리기가 좋게 섰습니다.
김봉철 선수가 오늘 옆돌리기가 안 좋은데 그래도 이건 성공합니다. 일 세트에 뒤로 돌려치기 아홉 개 시도해서 아홉 개 성공하고 옆돌리기는 네 번 시도해서 한 번 성공했거든요.
네. 자, 비껴치기 각도 무난하게 만들어냈죠.
예.
자, 초반에 여기서 조금 차이가 벌어지면 신정주 선수 상당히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네. 게다가 신정주 선수가 후구기 때문에 만약에 남은 이번 세트까지 치고 남은 두 세트를 다 따낸다 하더라도 승부치기 가면 후구인 선수가 일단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자, 이 공을 네, 성공시킵니다.
아, 들어갑니다.
예.
살짝 길 뻔했죠.
예. 되돌리기.
자, 되돌아오기.
쓰리 쿠션 완성이 안 됐네요.
아, 이게 아쉽네요.
예.
회전력이 너무 많이 받을까봐 스트로크를 진짜 툭 대주기만 했어요.
예. 그래도 김봉철 선수 사 이닝에 뱅크샷 포함해서 오 연속 득점으로 또 한 번의 장타.
자, 계속 조금 조금씩 나가고 있어요.
아, 이거 또 빠지면 예.
자, 신정주 선수에게는 상당히 안타까운 얘기지만 지금 이 상황을 지금 김봉철 선수는 충분히 활용을 해야 되거든요.
예. 안 들어가고 빠지는 순간 상당히 갑갑해하는 모습도 한 차례 보게 되고요.
자, 횡단인데요.
정확하게 더블 쿠션 시도,
아, 횡단이 아니군요.
예, 뒤로 넘어가, 넘어가지 않고 성공.
아, 좋습니다. 자, 득점된 이후에도 다음 배치가 좋게 쓸 수 있는 상황이 컸었는데
예.
조금은 노란 공이 좀 덜 내려왔어요.
비껴치기로 가네요.
네, 비껴치기를 길게 보내놓죠.
자, 공을 아주 뻣뻣하게 잘 만들어서
아, 좋습니다.
성공합니다. 예.
이렇게 길게 세워줄 때 있어서 그 김봉철 선수의 스트로크 느낌이 정말 좋거든요.
네.
무언가 무리를 하지 않고 그냥 가볍게 툭 치는 듯한 느낌, 팔로우만 딱 들어가고 마는 그 느낌 정말 좋습니다.
이번에는 쿠션을 먼저 바라보고 있습니다. 넣어치기 스핀볼인가요?
지금 넣어치기 형태에서 직접 안 맞더라도 어, 지금은 직접 살짝 끌어놨네요.
야, 아주 가볍게.
네. 자, 이러면서 에버리지가 이 점이 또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주 일반적인 위치는 아닌 이적구의 모습이었는데요.
그렇죠.
정확하게 잡아냈습니다.
자, 상단 당점으로 이 공을 좀 속도를 이용할까요? 아, 너무 얇게 맞았어요.
아, 투 쿠션이죠.
자, 신정주 선수 일단은 본인 할 걸 다 하면 됩니다. 지금 그래도 공격 찬스가 왔어요. 어,
어, 스스로 안 들어갈 걸 알고 있었죠.
네.
타석에 나와서 공 하나 칠 때마다 의혹이 해소되지 않고 오히려 쌓여만 가고 있습니다. 뭐가 문제일지, 어떻게 해야 할지 풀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두께가 안 맞고 당점이 좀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 그러면 내가 잘못된 건지 테이블이 나하고 안 맞는지 큐가 잘못된 건지 아무 생각도 안 들거든요.
예. 예. 지금은 두께가 애초에 좀 많이 얇았지 않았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내가 두께를 잘못 노리고 엎드려서 그런 건지, 잘 노렸는데 스트로크가 비틀어져서 얇게 맞는 건지, 아니면 뭐 스커트 현상이 좀 많이 일어나서 얇게 맞는 건지, 두께가 얇게 맞거나 두껍게 맞거나가 현상이 되게 많은 이유가 있잖아요.
예. 네. 그렇죠.
네. 그 중에 어떤 걸 <laughs> 찾아내는 것도 어렵다는 거죠.
생각에 꼬리에 꼬리를 물 수밖에 없군요.
그렇죠. 자, 돌려치기 부드럽게 일적구 내려놓고 가야 돼요. 그렇죠.
정확하게 찾아옵니까? 야, 오늘 정말 뒤로 돌려치기 환상적입니다.
백 퍼센트예요.
아직까지 백 퍼센트예요.
<laughs>
열세 개 시도에서 열세 번 성공. 그러다 갑자기 이런 공에서 실수 나오진 않겠죠.
아, 그런 말씀하시면 진짜 실수 나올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자, 지금 김봉철 선수가 친 두께가 뒤돌려치기 포지션하기 제일 좋은 두께예요.
예. 그렇죠.
어, 일반적으로 이 공이 딱 쓰면은 공을 두껍게 치시고, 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근데 지금 김봉철 선수의 두께를 보면은 거의 절반보다 조금 두꺼운 정도 선상이거든요.
예.
네. 그러면서 포지션을 완벽하게 만들어냈고 여기서 거의 끝낼 수 있겠는데요. 자, 비-, 어, 비껴치기가 조금 퍼져줘야 됩니다.
천천히 굴러 내려오면서 각을 서서히 좁혀가고, 네, 들어갔습니다.
아, 득점했습니다. 지금 김봉철 선수도 약간 잘못 나갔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예.
치고 난 다음에 몸을 살짝 쓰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슬쩍 기울어졌네요.
네. 마지막 일 점 완전 얇은 두께에서 직접 바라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세트 포인트. 아, 회전이 오, 들어가네요.
네, 좋습니다.
네. 일 세트도 육 이닝에 십오 점, 이 세트도 육 이닝에 십오 점. 특히 이 세트는 처음에 이제 두 번의 공타가 있었지만 삼 이닝에 두 점, 사 이닝에 다섯 점, 오 이닝에 넉 점, 육 이닝에도 또 넉 점을 쏟아내면서 아주 응집력 있는 득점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김봉철 선수가 분명히 잘 친 것도 있지만 신보, 어, 신정주 선수가 전혀 견제가 안 됐다는 점도 아쉬운 점이죠.
맞습니다. 지금 신정, 신정주 선수가 지금 뭐가 좀 꼬여 있는데 삼 세트
네.